아침이 밝아옵니다. 여기 자두꽃이고, 얘는 살구, 얘는 복숭아. 이게 접붙였는데 2년 됐는데 꽃이 폈네요. 도라지들이 싹대가 쫙 올라왔네요. 취나물도 이렇게 나왔고, 화분에 심은 도라지, 옆에 도라지도 싹이 나왔어요. 그다음에 여기는 깊은 데는 아직 안 나왔고, 심어놓은 사과나무 잘 크고 있습니다. 두릅은 쬐그만 거는 벌써 펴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한 15개 정도 수확을 했어요. 응?